네, 2018-2019 UEFA 챔피언스리그 4강전이 한창 진행 중이죠. FC 바르셀로나와 리버풀 양대 리그의 자존심끼리 일단 맞붙었는데 아주 광팬들이십니다. 딱 봐도 포스가 벌써 느껴지는데 두 팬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르셀로나 팬 우한재입니다. 참 불편한 자리네요. 이렇게 약한 팀 사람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게 모쪼록 이 시간이 이렇게 정신승리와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리버풀 팬으로 살아온 지 10몇 년이 된 연남동 사는 문명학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바로 1차전 얘기를 좀 들어가 볼까요? 예, 3대0 완승을 거둔 우리 바르샤 팬.
당연히 넣어야 될 골들이 터져서 굉장히 사필귀정이다.
네.
실현이 됐고 과학이 증명이 됐다.
네, 0대3 패배 분석. <laughs> 네.
사실 패배의 원인은 메시 하나, 딱 메시 하나 그걸로 갈렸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 경기에는 저희가 75분까지 완벽하게 잘 만들었는데 바르샤 홈이어서 그런지 75분 이후가 조금 약해졌죠. 근데 저렇게 3대 0이라고 지금 방심하다가 이제 작년 로마에서 진 것처럼 안필드에서 처발리고 떨어지는 <laughs> 경우의 수는 생각지 못하시나 봐요.
예.
<laughs>
슬슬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네. <laughs> 예, 어쨌든 메시를 좀 잡아야 돼요.
아, 그렇죠.
예, 메시가 진짜로 환상적인 프리킥도 참, 예, 소름이 돋을 정도였는데, 아,
사실 저희가 메시를 잡으려고 처음에 바이날둠이라는 미드필더를 이제 공격 진영으로 올려서까지 전방 압박을 하려고 중간에 케이타가 부상을 당하면서 거기에서부터 조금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네, 네,
라키티치가 때렸더라고요.
네.
사타구니를 발로 이렇게 허벅지를 빡 차가지고 그래가지고 넘어지면서 거기서부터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EPL이 얼마나 진짜 사뿐사뿐 축구를 하는 곳인지 증명이 된 겁니다.
좀 더럽게 하죠?
스페인은 열정의 나라예요.
네.
그 정도는
너무 더럽게 해요, 스페인은.
저 뒤로 약간 빠져있을게요.
휘슬도 안 불어요. 그런 거 휘슬도 안 불어 스페인에서는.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네. 바르샤 입장에서 어느 부분이 가장 좀 1차전 약점으로 좀 보셨나요?
네. 그나마 꼽자면은 수비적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움티티의 빈자리를 이제 랑글레가 잘 채워주고 있고, 그리고 양 사이드에 있는 호르디 알바나 세메두나 이런 선수들이 절정의 폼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따금씩 나오는 큰 대회에서의 어떤 압박에 의한 실수는 여전히 우리가 변수로 가지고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
지금 바르샤 약점을 자백을 하셨는데, 네네, 어쩌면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사실 저희도 바르샤의 약점이 수비라는 걸 집중해서 일부러 좀 공격적으로 치중한 면이 있었어요.
네.
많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좀 마무리를 잘 짓지 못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안필드에 와서는 그 수비적인 이제 약점이 좀 드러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근데 확실히 진짜 안필드 같은 데 가면은 잘하던 팀들도 좀 주눅 드는 건 있어요.
네. 네.
그쵸.
이
그렇죠.
네.
시뻘건 옷 입고 막 수만 명이 막 해가지고 막
<laughs> 깜짝 놀랐어요.
Walk on, walk on.
리버풀 먼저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 우리가 결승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하는 좀 이유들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2005년이었던가요? 이스탄불에서 전반전이 3대 0으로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그때 예, 14년 전이었죠.
14년 전이죠. <laughs> 네, 네,
저희가 따라잡아서 3대 0으로 3대 3에서 이제 승부차기로 이제 우승을 했던 그 이제 커리어들이 이제 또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또 홈 이점이 있죠.
네, 네,
안필드의 저희 제2의 선수인 더콥.
네.
네, <laughs> 더콥의 응원을 힘입어.
콥등이들.
네. <laughs>
<laughs> 바르샤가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
일단 3대 0이라는 미리 깔아놓은 스코어가 이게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축구에서 3이라는 숫자는 되게 뒤집기가 힘든 숫자예요, 통계적으로.
작년에 뒤집혔잖아요.
네, 조용히 해.
<laughs> 로마 4대 1이었는데 뒤집혔어요.
아니, 이스탄불의 기적이 저는 솔직히 좀 웃긴 것 같아요. 기적이란 게 왜 기적입니까? 어쩌다 한 번 일어나니까 기적인 거죠. 바르셀로나에는 기적이 없습니다. 그냥 과학만 있어요. 진실과 과학만 있어요.
8강 딱. <laughs> 3년간 8강 딱이었잖아요.
리버풀은 이번 시즌 무관으로 끝날 수도 있는 지금 위기에 놓여 있어요.
사실 저희가 불리한 건 바르샤는 그 라리가에서의 우승을 확정 짓고 좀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체력 안배를 할 수 있는
다 정리했죠, 우리는.
네.
네, 그런 장점이 좀 있고 이제 맨시티랑 같이 우승 경쟁을 해야 되고 로테이션을 돌리기에도 사실 그렇게 두꺼운 스쿼드는 아니거든요.
그쵸, 이미. 네.
프리미어 리그 우승과 이제 챔스 우승을 할 거면 같이 하고 못하면 <laughs> 둘 다 못할 수도 있겠다.
예. 못해도 재밌죠, 사실.
<laughs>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 우승 언제 했죠?
네. <laughs> 프리미어 리그 우승은 한 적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번에 할 거라고?
이번에 할 거라고. 네, 레스터가 이길 거기 때문에.
예. <laughs>
<laughs> 로저스가.
예. 예. 어떻게 보세요? 이번 2차전에서 키플레이어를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바르샤 먼저.
바르셀로나의 상징은 사실 메시가 맞습니다. 경기의 차이를 만드는 선수고 경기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대편 입장에서는 가장 요주의 인물이 맞아요. 근데 진짜 조심해야 될 것은 메시에게 쏠려있는 사이에 어떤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다른 선수. 이번 1차전에서 사실 두 골을 넣은 것은 메시지만은 수아레즈가 한 골을 넣고 또 한 골은 관여를 했습니다. 리버풀에서 간만에 정말 보석 같은 수비수라는 반다이크조차도 수아레즈를 쫓아다니지 못했습니다. 아마 리버풀의 선수들은 눈으로는 메시를 쫓고 있겠지만은 발로는 수아레즈를 열심히 쫓아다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우, 주옥 같은 표현을 많이 해주셨네요. 예. 키플레이어를 좀 어떻게 뽑으시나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살라에게 이렇게 쏠려있는 수비들 사이로 요즘 마네와 피르미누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마네와 피르미누의 발끝에서 이제 첫 골이 조금 빨리 터지지 않을까.
예. 네.
전방 압박을 지금 게겐프레싱을 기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미드필더 진에서 오히려 또 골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 있어요.
네. 네. 예상 스코어를 좀 얘기를 해볼까요?
먼저 하시죠. 먼저 하시죠. 네, 이쪽이 지금 꿈을 많이 꾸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예상 스코어는 네, 4대3.
네.
합산 스코어 네, 4대3으로.
합산 4대 3이죠? 네.
바르셀로나는 이미 석점이라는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에다가 많은 출혈을 하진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결승전을 바로 또 생각을 해야 되는 유리한 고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바르셀로나다운 스타일, 티키타카라고 하죠. 중원에서 볼을 계속 돌리면서 상대를 지치게 하고 마지막으로 정말 숨통을 끊는 단말마의 슛 하나만 딱 넣고 집에 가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합산 4대 0으로 바르셀로나가 당연히 결승으로 올라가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 실점 없이 1대 0으로.
네.
네.
말이 안 되죠?
<laughs> 그죠?
<laughs> 안필드에서 어떻게 한 골도 안 먹힐 수가 있습니까?
안필드인 걸 감안해서 그냥 한 골로 한 거예요. 솔직히 안필드 아니었어 봐. 또 3대 0이지 뭐.
아, 그래도 확실히 안필드에 대한 그 두려움은 좀 있네요.
그렇죠. 이게 괜히 이게 또 떠도는 말이 아니어가지고 이건 이겨도 걱정이고 져도 걱정인 게, 이기고 돌아갈 때 이 버스가 과연 온전히 돌아갈 수 있을까.
예. 그쵸.
좋게 말하면 열정적인 팬들이지만 또 나쁘게 말하면 굉장히 과격한 팬들이 또 많아가지고.
네. 네. 어떻게 과격한 팬이신가요?
저는 굉장히 얌전한 팬입니다.
네.
모든 콥들이 그렇게 과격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
단지 무분별한 몇몇 팬들이 이미지를 좀 그렇게 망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바르샤 팬들은 어떤가요?
사실 바르사 팬들도 할 말은 없어요. <laughs>
<laughs> 지금 상대 대진에서 토트넘과 아약스가 1차전을 마친 상황이에요.
네.
어느 팀이 좀 올라와야 우리가 좀 더 수월하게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전력으로만 보면은 토트넘이나 아약스는 사실 바르셀로나한테 좀 안 됩니다. 이게. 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아약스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아약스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누굽니까? 프랭키 데용. 프랭키 데용 이번 시즌 끝나고 바르셀로나로 이적합니다. <laughs> 이직하는 직장에다가 비수 꽂으면 얘 나중에 이직해서 직장생활 수월할까요? 선배들이 얘 예뻐할까요? 아니에요. 본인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한두 번 정도는 헛발이 나오지 않을까. 그것이 승패로 이어지지 않을까.
상당히 좀 근거 있는 이유입니다.
그럼요.
<laughs> 예.
세상의 이치야 그게.
자, 리버풀.
아무리 그래도 저희가 대한민국 국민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도 손흥민이 한 번쯤은 챔스 결승에서 뛰는 모습을, 우승을 하는 모습을 한 번쯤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 그렇다면 토트넘이 올라오게 되면은 리버풀이 져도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올라와서 네. 그건 또 아니죠. <laughs> 네.
<laughs> 토트넘이 올라오고 바르사가 올라가게 되면 토트넘이 우승을 <laughs> 하는 시나리오를 살짝
그렇죠. 그건 가능성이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안필드에서 저희가 이길 거기 때문에.
항상 보면 리버풀은 다 잘하고 마지막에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우승을 그냥 헌납하는 팀이잖아요.
네, 잘 미끄러져요.
<laughs> 아, 저 너무 갑자기 인정을 해버리시면은 좀 파이팅 할 수 있는, 예, 마지막 발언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아까 계속 그 표현이 있었어요. 저희 팀은. 아, 저는 뭐 구단 관계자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 팀, 예.
네. 계속 저희 팀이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 팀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구단주인 줄 알았거든요, 제가.
You'll never walk alone. 항상 리버풀은 혼자 걷지 않습니다. 화이팅!
아, <laughs> 응원가를 하실 줄 알았어요.
네, 아니죠.
그러면서.
영어가 안 돼.
영예 간다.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는, 바르샤의 응원 메시지.
우선 리버풀 팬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동안 항상 정상의 고지 코앞에서 정말 뻘짓을 해가지고 1등을 놓치는 팀 응원하시느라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바르셀로나가 안아드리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올해에도 우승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르셀로나로 오십시오.
홍보 영상이지.
<laughs> 4강 2차전을 앞두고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에 2차전은 같이 어떻게 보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굳이.
<laughs> 아, 그럼 각자 보는 걸로.
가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네.
<laughs>
봉황당에 가기 위해서 신혼집을 연남동으로 잡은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네. 아, 그래요?
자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마어마하시네요. 네.
봉황당에 가야죠.
네. 결과가 어찌됐든 좀 기적 같은 승부가 펼쳐졌으면 좋겠고요. 저는 조용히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애국자시네요.
<laughs> 예, 양팀 모두 파이팅.
네.
<laughs> 네.
틀어놓고 해도 되나요?
네, 틀어놓고 하셔도 돼요.
<laughs> 잠시만요.
이미 안필드에 와 있는데요, 지금? <laughs>
영어 약해서. <laughs> And you never walk alone. 한 번만 더 연습할게요. <laughs>
이거 응원가 맞아요?
아니 장송곡 같아, 장송곡.
Walk on and never walk alone. 맞나요? <laughs> You never walk alone.